안녕하세요. 노노그램 퍼즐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물, 히읗, 시옷, 티귿 어, 이백이십오 칸 중에 칠십육 칸이 검정색입니다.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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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입니다. 자, 여기에 눈에 띄는 숫자가 있어요. 영이 있습니다. 영. 영은 제가 만약에 제 손에 하얀 알이 어, 남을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부터 해볼게요. 삼십칠, 칠 위에서 시작하면 여기, 밑에서 시작합니다. 일, 이, 삼 띄고 일, 이, 삼, 사, 오에서 만나서 육, 칠. 자, 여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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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한번 해볼게요. 일 띄고 일 띄고 일 띄고 일, 이, 삼, 사 여기까지 오죠? 밑에서 일 띄고 일, 이, 삼, 사에서 만납니다. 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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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또 있네요. 일, 이, 이, 일, 일, 이, 일, 일 몰라요. 칠, 삼 똑같네요. 그죠? 좌우 대칭의 그림인 것 같아요. 자, 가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칠, 일. 일 띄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일 띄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 일, 일, 이, 이, 일, 일, 이, 이, 일, 이. 그럼 얘가 이고 오른쪽 끝에도 이겠죠? 일, 삼, 일. 얘가 일이고 오른쪽 끝에 일이겠죠? 일, 일. 와, 여기 하얀 알이 쭉 들어가네요. 좀 쉬운 문제인가 봐요. 영이, 영이 두 개나 있으니까 얼마나 쉬워요. 그죠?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보는데 또 생각 외로 또 생각해야 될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삼, 삼. 오, 얘는 삼. 한 덩어리일 수도 있고 두 개 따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섣부르게 움직이면 안 되고 삼, 오, 삼. 일, 이, 삼 띄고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띄고 일, 이, 삼. 일, 이, 삼에서 만나서 일, 일, 이, 삼에서 만나서 사, 오. 이렇게 됩니다. 또 하얀 알. 하얀 알을 엄청 써야겠네. 안 되겠어요. 하얀 알을 해야 뭐가 되지? 영도 있고 일도 있고. 이번에 어쩔 수 없이 검은 알을 모아야 되는 타임인가 봐요. 자, 이런 게 돼요. 삼, 이잖아요. 그러면 이 아니면 삼이겠죠. 그럼 이렇게까지 할 수 있어요. 자, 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하얀 알을 다 써야겠어요.
일, 이, 일, 일 몰라요. 일, 이, 이, 일. 어? 이러고 보니까 음, 아, 하얀 알 다 써버릴 거야. 자, 일, 이, 이, 일 몰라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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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아까 이게 사였거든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요. 위에는 일이겠죠? 하얀색. 위에 일, 제일 밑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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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일, 그리고 일, 얘가 사니까 일, 이, 삼, 사. 여기는 영이 있으니까 잘 줄을 맞춰가면서 하얀 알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금방 자음 초성만 봐도 무슨 뭔지 알겠죠? 하지만 정답을 우리가 맞추는 게 무, 무슨 글자인지 맞추는 게 아니라 문제를 푸는 게 우리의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그림인지 기대하면서 볼 수 있어요. 영, 일입니다. 점점 손에 검정알만 가득하고 있어요. 자, 삼, 이. 이 아니면 삼인데, 자, 이게 이라면 위에 삼이 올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삼이 못, 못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이예요. 얘도 똑같죠? 위에 삼이 못 와요. 그래서 이건 이게 삼이어야 돼. 자, 칠, 삼 몰라요. 자, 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칠, 일. 여기 딱 일곱 칸밖에 안 돼요. 그러면 양쪽 끝에 일이겠죠? 그러면 여기 칠이 되잖아요. 그죠? 칠 해볼게요. 칠이 됐고 여기도 칠 되죠? 지금 가로 풀다가 자, 일, 일. 오, 일, 일 완성됐어요. 그러면 하얀색으로 숑숑숑. 자, 이 하나하나 이 몰라요. 이 하나하나 이 몰라요. 이 하나 이 몰라요. 일, 삼, 일. 삼 여기 어디 있는지 몰라요. 삼. 중요한 건 여기는 삼이 못 온다는 거. 일, 일 몰라요. 일, 삼, 삼 몰라요. 자, 얘가 삼이 여기 못 오죠? 얘도 삼이 못 와요. 어? 이러고 나니 띠로리 띠또 띠또 이게 딱딱 삼이어야 됩니다. 딱 하고 나니 음, 일, 일 완성됐죠? 일, 일. 어? 이번에 좀 쉽게 풀리는 느낌이에요.
삼, 삼, 삼 여기 못 들어오고 오른쪽에도 못 들어오고, 그러고 나니까 일, 이, 삼 띄고 일, 이, 삼. 그래서 이렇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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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오, 일. 여기에 오가 오겠죠? 일, 이, 삼, 사, 오. 오른쪽에서 일 띄고 일, 이, 삼에서 만나서 사, 오. 둘, 둘 몰라요. 삼, 오, 삼. 얘가 삼이고 얘도 삼이죠? 오는 아직 몰라요. 자, 세로를 해볼게요. 삼. 그리고 칠이 완성됐습니다. 이, 삼이니까 얘가 이고 얘가 됐죠? 일, 일. 얘는 이인지 일인지 몰라요. 일, 이, 이, 일. 얘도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일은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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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든지 이, 이, 하나든지. 그럼 뭐냐면 얘는 무조건 이라는 거죠. 자, 사 됐어요. 일, 일 두 개 찾아야 되는데 어딘지 몰라요. 일, 이, 일 찾아, 일, 이를 찾아야 되는데 몰라요. 사 찾았죠? 자, 여기도 아까처럼 이, 이, 하나든지 이, 이, 하나든지. 그래서 얘는 무조건 하나, 이, 이죠. 일, 이, 일, 일. 얘는 이, 일, 일이든지 이, 일, 일이든지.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하얀색. 자, 이, 삼이니까 이 완성됐고, 점점 여러분들이 짐작하고 있는 그 동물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이, 하나, 하나, 둘, 이, 하나, 하나, 둘, 이, 하나, 둘, 일, 삼, 일 몰라요. 오, 삼. 여기밖에 삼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없네요. 자, 그러면 여기는 하얀색. 일, 일 완성됐어요. 오! 일, 오, 일인데 여기가 이렇게 둘, 둘. 오, 양쪽에 완성됐죠? 그림이 좀 보이시나요? 삼, 오, 삼 몰라요. 자, 일, 이, 일, 일인데 어, 일, 일이 완성됐어요. 그럼 여기는 안 되죠? 이는 위에 있어요. 일, 이, 이, 일인데 오, 뭐야. 오, 여기 하얀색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하얀색이 진짜 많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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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여기 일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이가 여기 있어야 돼요. 일, 일이 있어야 되고 일, 이, 이, 하나. 그럼 여기 하나. 그리고 나머지는 하얀색.
일, 이, 일, 일인데 자, 이렇게. 자, 그러면 가로를 볼게요. 일, 하나, 하나, 이, 하나, 하나, 이, 이, 하나, 이 몰라요. 근데 일, 삼, 일은 알 수 있죠? 여기. 자, 그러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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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인데 완성이 됐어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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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 돼야 되죠. 이게 이가 되고 하얀 알. 그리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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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완성됐죠? 그러면 하얀색. 일, 이, 일, 일 몰라요. 이, 하나, 하나, 이. 어, 이렇게 이, 하나, 하나, 이, 이, 하나, 이 됐죠? 일, 삼, 일이니까 됐습니다. 보이시나요? 어우, 저는 제 눈으로 보니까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아, 너는, 나는 이게 이 뭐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뭘 잡고 있구나. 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